문제는 극한의 문제가 되겠습니다. 이것을 우리가 먼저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. N 더하기 이분의 앞으로 삼을 빼게 되면 삼 마이너스 n 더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. 이것은 또 삼 마이너스 n 더하기 이분의 삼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이제 n 더하기 이를 t로, n 더하기 이분의 일을 t로 치환하겠습니다. 그러면 n 더하기 이는 t분의 일이 되겠고요. 그러면 n은 t분의 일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이것은 t분의 일 마이너스 이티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자, 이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니까 t분의가 밑으로 내려가겠죠. 이제 <laughs> t분의 일 마이너스 이티 이렇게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f의 이것은 삼 마이너스 t가 되고 마이너스 f의 삼 마이너스 삼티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이것을 이제 우리가 정리하게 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 마이너스 이티는 그대로 두고요. 이제 t분의 f의 삼 마이너스 t 해주고 마이너스 에프 삼 만들어주고요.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또 t분의 f의 삼 마이너스 삼티 해주고 또 마이너스 f의 삼 이렇게 해도 되겠죠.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 마이너스 붙여주고 앞에 마이너스 해주고요. 마이너스 삼티 해주고 여기다가 플러스 해놓고 곱하기 삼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럼 이제 이것은 이제 f prime의 삼이 되겠고요. 이제 이것은 아 죄송합니다. t가 이제 영으로 갑니다. 죄송합니다. t가 영으로 갑니다. t가 영으로 갑니다. 플러스 또 이제 세 배 f prime 삼 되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아 이것은 앞에 마이너스 붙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두 배 f prime 삼 이렇게 되겠죠. t가 영으로 가야 되니까 그래서 앞에 일만 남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게 되면 이제 남는 것은 총 남는 것은 이제 두 배 f prime 삼만 남게 되겠습니다. f prime x를 구해보겠습니다. f prime x는 이의 x 마이너스 삼 되기 때문에 f prime의 삼은 현재 이의 영승이 되어서 일 되겠죠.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그러면 이가 정답 되겠습니다. 정답은 이 되겠습니다.